지금 오늘 아침까지 백이십삼 개국이 그 리스트에 올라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는 그 실제로 입국 금지 이런 행태로 취하고 있는 것은 절반 정도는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하고 있고 나머지 거의 뭐 한 칠십여 개국 정도는 어 그 예, 조건부입니다.
음. 조건부.
그리고 또 뭐 어 자가격리를 권고한다든지 또 공항에 내리면 검역을 좀 강화한다든지 뭐 그런 조치까지도 우리가 저희들이 다 리스트에 올려서 국민들이 불편이 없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통째로 한 백이십 개 나라가 뭐 우리나라에 대해서 입국 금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그건 잘못된 이해시고요.
예. 예. 음.
어, 그리고 이제 또 외국이 뭐 한국만 이렇게 찍어서 한국인들은 들어오면 안 된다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예. 음.
주로 이제 각국의 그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한국을 포함한 그 좀 많은 그 나라들이 같이 이렇게 조치가 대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희 외교부로서는 뭐 국민들한테 이걸 잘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이제 홈페이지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그 밖에 앱이라든지 또 에스엔에스 안전문자 이런 걸 통해서 실시간으로 국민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예. 음. 예.
또 현지에 나가서 불편을 겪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우리 공관이 또 공항에 다 나가서 입국, 어, 비행기가 이제 내리면 거기 입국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어, 도와드리고 있고요.
예.
특히 지금 우리 전 재외 공관망이 뭐 백팔십 개 정도 되는데 전 음, 재외 공관에서 지금 이 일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예.
그 일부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예.
특히 이제 베트남, 중국 이런 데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선, 어, 이런 일로, 어, 우리 국민들이 가서 불편을 겪고 있는 사실을 굉장히 엄중하게 저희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로사항 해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지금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입국 단계에서 공항에서 우선 불편이 없도록 최대한 영사조력을 해드리고 있고 또 그 지금 격리되어 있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나름 어, 그 중국 그다음 베트남이 좀 많은데요. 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들이 신속 대응팀을 파견을 해서 그분들의 애로사항을 해소하도록 하고 있고 중국은 이제 각 공관에서 열심히 지금, 어, 그분들의, 어, 격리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음.
개방성, 투명성, 또 민주적인 원칙, 더블유에이치오의 국제규범, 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그 감안하면서 방역 정책을 유지를 해 나왔습니다.
예.
아마 이 정책은 어려움이 좀 있더라도 계속 그렇게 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외국은 아무래도 이제 장벽이 더 높게 쌓이는 그런 상황이 전개될 텐데, 에, 외국의 입국 제한 조치를 최대한 풀고 또 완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최대한 다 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이런 상황이 전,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차별, 배척, 뭐 이런 부분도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도 결국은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우리가, 어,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어, 열심히, 에, 해소할 수 있도록 그 국제적인 노력에 동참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은 이제 차별과 배척보다는 협동과 연대가 필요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